안녕하세요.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의 예방과 관리를 위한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 연골이 손상되면서 통증과 불편함을 유발하는 질환으로 특히 나이가 들면서 흔하게 발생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퇴행성 관절염 예방에 중요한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알아볼까요? 항염증 식품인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촉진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가공식품, 트랜스 지방 함유 음식, 과도한 설탕 섭취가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관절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루 식단 예시를 살펴볼까요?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점심에는 연어와 퀴노아 샐러드, 저녁에는 채소 스튜를 추천합니다. 각 식품군마다 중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항염증 식품은 관절 건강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 꼭 챙겨서 드셔보세요. 이제 퇴행성 관절염 예방에 필요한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심장과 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 정도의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근력 운동입니다. 가벼운 덤벨 운동, 저항 밴드 운동은 근력을 강화하여 관절을 지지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이, 삼 회 실시해보세요. 또한 유연성 운동도 중요합니다. 요가와 스트레칭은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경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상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퇴행성 관절염 예방을 위해서는 식습관과 운동 외에도 건강한 생활습관이 중요합니다. 체중 관리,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과체중일 경우 체중을 줄이는 것이 관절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을 실천해보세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면 부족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은 하루 칠, 팔 시간이 적당합니다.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 예방과 관리를 위한 식습관, 운동, 그리고 기타 건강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